만성염증에 좋은 음식. 안녕하세요. 앤드류김입니다. 만성염증은 우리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상태로 일상생활에서 많은 사람들이 경험하는 문제입니다. 이는 일상적인 업무와 활동에 지장을 줄 뿐 아니라 만성질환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우리의 식단을 조정하여 만성염증을 완화시키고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만성염증에 좋은 음식에 대해 알아보고 이러한 음식들을 적절히 섭취함으로써 우리의 건강을 개선할 수 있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시작해볼까요? 1. 녹색잎 채소. 첫째, 녹색잎 채소에는 다량의 항산화제가 함유되어 있어 염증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항산화제는 자유 라디칼을 제거하여 염증 반응을 억제하고 세포 손상을 예방하는 역할을 합니다. 둘째, 녹색잎 채소에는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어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비타민C와 E, 베타카로틴, 마그네슘, 칼슘 등이 있습니다. 셋째, 녹색잎 채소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장 건강을 촉진하고 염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식이섬유는 소화를 원활하게 하고 변비를 예방하는 역할을 합니다. 녹색잎 채소에는 다양한 종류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시금치, 케일, 로메인 상추, 파슬리, 근대, 브로콜리, 콜라드 그린, 새싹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녹색잎 채소들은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어 건강에 매우 좋습니다. 2. 오메가3가 풍부한 생선. 첫째, 오메가3 지방산은 염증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어 만성염증을 완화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EPA와 DHA라는 오메가3 지방산은 염증 반응을 억제하고 면역 체계를 조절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는 관절염, 심혈관 질환, 자궁내막증 등의 만성염증과 관련된 질환에 유용합니다. 둘째, 오메가3가 풍부한 생선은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혈관을 확장시키는 효과가 있어 염증을 감소시키고 건강한 혈액순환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셋째, 오메가3 지방산은 뇌 기능을 향상시키고 신경세포를 보호하는 역할을 하여 뇌 관련 질환의 발생 가능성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오메가3가 풍부한 생선에는 다양한 종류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연어, 참치, 고등어, 송어, 청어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생선들은 EPA와 DHA를 다량 함유하고 있어 오메가3의 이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고등어, 송어, 청어에는 코큐텐도 함유되어 있어 항산화 작용을 보조하며 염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3. 베리류. 첫째, 베리류에는 다양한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어 염증을 억제하고 세포 손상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안토시아닌이라는 항산화 물질은 염증을 억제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둘째, 베리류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소화를 원활하게 하고 장 건강을 지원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는 염증을 완화시키고 소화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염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셋째, 베리류에는 비타민C와 칼륨 등의 영양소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다양한 종류의 베리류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블루베리, 딸기, 라즈베리, 크랜베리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베리류는 안토시아닌을 비롯하여 다양한 항산화 물질과 식이섬유, 비타민C, 칼륨 등을 함유하고 있어 염증을 억제하고 건강을 촉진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베리류는 낮은 칼로리와 높은 영양소 함유량으로 인해 다이어트나 체중 관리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4. 올리브 오일. 첫째, 올리브 오일은 단일 불포화 지방산인 오메가9 지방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오메가9 지방산은 염증을 억제하고 동맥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둘째, 올리브 오일에는 폴리페놀이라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세포 손상을 예방하고 염증을 완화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는 만성 염증을 억제하고 관련 질환의 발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셋째, 올리브 오일은 식물성 지방이기 때문에 포화 지방보다는 건강에 더 이로운 선택입니다. 과도한 포화 지방 섭취는 염증을 촉진할 수 있으므로 올리브 오일로 대체하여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올리브 오일도 과도한 섭취는 좋지 않습니다. 올리브 오일은 높은 칼로리를 함유하고 있으므로 적절한 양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신선하고 고품질의 올리브 오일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안정적인 저장 환경에서 보관하고 과도한 열에 노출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5. 견과류. 첫째, 견과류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염증을 억제하고 심혈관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오메가3 지방산은 염증을 억제하는 역할을 하며 관련된 질환의 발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둘째, 견과류에는 비타민 E와 폴리페놀 등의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세포 손상을 예방하고 염증을 완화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는 만성 염증을 억제하고 건강을 촉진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셋째, 견과류에는 식이섬유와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소화를 원활하게 하고 장 건강을 지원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는 염증을 완화시키고 소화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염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다양한 종류의 견과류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아몬드, 호두, 잣, 피스타치오, 캐슈넛, 마카다미아넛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견과류는 오메가3 지방산, 비타민 E, 폴리페놀, 식이섬유, 단백질, 미네랄 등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어 염증을 억제하고 건강을 촉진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견과류는 낮은 가공 처리량과 높은 영양소 함유량으로 인해 건강한 스낵으로도 인기가 있습니다. 하지만 견과류도 과도한 섭취는 좋지 않습니다. 견과류는 고칼로리 식품으로 알려져 있으므로 적절한 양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과도한 열에 노출되거나 오래 보관된 견과류는 품질이 저하될 수 있으므로 신선한 상태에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6. 강황. 강황에는 큐커민이라는 활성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큐커민은 강한 항산화 작용을 가지고 있어 세포 손상을 예방하고 염증을 완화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큐커민은 염증을 억제하는 효능이 있어 만성 염증을 완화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더불어 강황에는 항균 작용도 있어 염증을 유발하는 세균의 번식을 억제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는 만성 염증을 예방하고 치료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러나 강황의 효과를 최대로 발휘하기 위해서는 올바른 복용 방법이 중요합니다. 강황은 지방에 용해되는 성분이기 때문에 지방을 함께 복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강황의 흡수를 향상시키기 위해 블랙페퍼 등의 천연 흡수 촉진제와 함께 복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강황은 과도한 섭취 시 위장 문제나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킬 수 있으므로 적절한 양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7. 양파와 마늘. 이 두 가지 음식에는 알리신이라는 활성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알리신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가지고 있어 세포 손상을 예방하고 염증을 완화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알리신은 염증을 억제하는 효능이 있어 만성염증을 완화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러한 효과는 관절염, 심혈관 질환, 자궁내막증 등 다양한 만성염증 질환에 유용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와 함께 양파와 마늘에는 항균 작용도 있어 염증을 유발하는 세균의 번식을 억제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는 만성염증을 예방하고 치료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양파와 마늘은 다양한 요리에 사용되는 일상적인 식재료이기 때문에 식단에 쉽게 포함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신선한 양파와 마늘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가능하다면 신선한 양파와 마늘을 다양한 조리 방법으로 섭취하여 영양소를 보존하는 것이 좋습니다. 8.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 단백질은 조직의 구성 요소로 작용하고 면역체계의 강화를 도와 염증을 완화하는 데 기여합니다. 또한 단백질은 세포의 회복과 재생을 촉진하여 염증을 억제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만성염증 질환의 증상 완화와 치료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단백질은 포만감을 유지시켜 식사 후 급격한 혈당 변동을 완화하는 역할도 합니다. 이는 혈당 관리와 관련된 만성염증 질환에 유익합니다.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에는 다양한 종류가 있습니다. 소고기, 닭고기, 돼지고기와 같은 육류, 연어, 참치, 새우와 같은 생선과 해산물, 콩, 두부, 콩나물 같은 콩과 콩류, 아몬드, 호두, 캐슈넛 같은 견과류, 우유, 요구르트, 치즈와 같은 우유 및 유제품, 계란, 그리고 고기 대체제로서 대두 단백질이 포함된 대체 식품들이 있습니다. 9. 생강과 고추. 먼저 생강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가지고 있어 세포 손상을 예방하고 염증을 완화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생강에는 진행성 염증인 프로스타글란딘의 생성을 억제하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만성 염증을 완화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생강은 혈액순환을 촉진하여 염증 부위로 혈류를 활발히 보내 염증의 치유를 촉진시키는 역할도 합니다. 고추에는 캡사이신이라는 활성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캡사이신은 높은 항산화 능력을 가지고 있어 세포 손상을 막고 염증을 완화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캡사이신은 신경 전달 물질인 피물질의 분비를 억제하여 통증을 완화시키는 작용도 합니다. 이는 만성염증으로 인해 발생하는 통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게다가 고추에 함유된 비타민C와 카로틴은 면역체계를 강화하여 염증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10. 토마토. 먼저 토마토에는 리코펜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가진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리코펜은 자유 라디칼을 제거하여 세포 손상을 예방하고 염증을 완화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는 만성염증 질환에서 발생하는 염증 반응을 억제하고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토마토에는 베타카로틴이나 비타민C와 같은 항산화 물질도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항산화 물질은 자유 라디칼을 중화시켜 염증을 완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비타민C는 면역 체계를 강화하여 염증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주며 베타카로틴은 염증을 억제하고 세포 손상을 예방하는 데 기여합니다. 토마토는 식이섬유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장 건강을 촉진하고 염증을 완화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식이섬유는 소화 과정을 원활하게 하여 장 내 건강을 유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장 건강이 좋아지면 염증이 줄어들고 만성염증 질환의 증상이 완화될 수 있습니다. 또한 토마토는 낮은 칼로리이면서도 영양가가 풍부한 식품입니다. 이는 체중 관리에 도움을 주며 과체중이나 비만으로 인한 만성염증의 발생 가능성을 줄일 수 있습니다. 만성염증은 우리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상태이지만 식단을 통해 이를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위에서 언급한 음식들은 만성염증을 완화시키는 데 도움이 되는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으며 적절한 섭취를 통해 우리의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음식물에 대한 개별적인 알레르기나 특정 질환을 고려하여 식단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한 식습관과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면서 만성염증을 완화시키는 노력을 계속해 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만성염증을 관리하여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살 수 있도록 노력해 봅시다.
여러분들은 만성염증과 관련해서 어떤 음식을 드시나요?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